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5억 4천만원까지 거래가 되었다가 24년 8월에 3억 4천만원까지 떨어지면서 2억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아파트 이름은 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 바로 앞에 스타벅스 다이소가 있고 차량 10분 거리에 홈플러스가 있어서 상권은 B급 정도이고 850세대 중대단지로 동별 단차가 있지만 큰 경사도가 없어서 C급 이상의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내부에 수영장이 있는데 가격이 저렴해서 다른 동네 주민들도 많이 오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에 유승 한내들이 들어오면서 일조권 침해 논란이 있는데 부동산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는 특히 208동, 209동의 특정 단지들이 많이 피해보는 것 같다고 우려했고, 해당 단지 내 부동산 공인중개사에 의하면 예전보다 해가 드는 시각이 줄어드는 것은 맞지만 우려하는 시간만큼은 아니라며 그로 인해서 이 아파트가 3억대라는 것은 저평가된 것 같다라는 분석이었습니다. 오늘은 원주에서 가장 많이 빠진 아파트 5개 단지를 보고 장단점과 원주 부동산 아파트 가격을 전망해 봅니다. 탑5입니다. 화제가 되었던 원주 기업도시에 있는 이지더원 3차 34평형입니다. 한때 네이버 검색어에서 가장 큰 인기를 끌었었던 아파트입니다. 금년 5월에 입주하고 이지더원 어반포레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21년 11월에 4억 6천만원까지 거래가 되었지만 최근에 3,583만원으로 거래가 되면서 약 1억 2천만원 떨어졌습니다. 기업도시에서도 외곽에 있어서 초등학교와 거리가 멀고 중심상권과 거리가 멀다는 지적이 있지만 주변이 2000세대로 필요한 상가들이 단지 내 상가에 다 있으며 400m 도보 6분 거리에 스타벅스가 있고 700m 도보 10분 거리에 다이소가 있어서 정주 여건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지더원만의 특유의 설계, 창이 크게 돼 있어서 일조량이 좋고 조경이 잘 돼 있어서 입주민들에게 호응도가 좋은 편입니다. 최근 공사비 인상으로 34평형은 4억대 중반이 넘어가야 된다라는 의견이 높은 가운데 아직도 3억대 중반의 가격이 있습니다. 아직 기업도시에 기업이 부족하다라는 말이 있지만 국민연금 자료에 따르면 21년도에 185개였던 법인 사업체 수는 현재 228개로 계속 늘고 있고, 행안부 자료에 따르면 24년 5월 다시 인구가 조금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전월 대비 인구가 가장 많이 증가한 곳은 지정면과 무실동으로 가장 많이 빠진 곳은 단구동과 명륜2동, 단계동이었습니다. 순위가 갈수록 가격은 더 떨어집니다. 탑4 4위는 더샵 원주 센트럴파크 1단지 24평형입니다. 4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다가 7월 3억 1천만원까지 거래가 되면서 1억 4천만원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선호동과 비선호동의 차이가 큰 아파트다라는 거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치악초등학교와 거리가 멀고 학급당 19명이라는 선호하지 않는 학교라는 단점이 있지만 무실동에 있어서 무실 중심 상권을 사용할 수가 있고 한지테마파크와 앞으로 개선되는 중앙공원 옆에 있어서 상권과 공원을 동시에 누릴 수 있어서 원주에서는 누리기 힘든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내부의 조경과 커뮤니티 시설이 신축답게 잘 돼 있어서 입주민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는 단지입니다.
탑3는 힐데스하임입니다. 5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지만 최근 4억에 거래가 되면서 1억 5천만 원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A타입과 C타입의 가격 차이가 크기 때문에 가격을 잘 보셔야 됩니다. 브랜드와 연식이 아쉬운 면이 있지만 혁신도시에서는 모든 상권을 걸어서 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고 버들초등학교 역시 걸어서 갈 수 있습니다. 혁신도시의 공공기관도 도보 위치해 있고 바로 앞에는 수변공원과 도서관까지 있는 상권, 학교, 직장, 자연환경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A타입의 고층은 최하 가격이 4억부터 시작하고 있고 수변공원이 보이면 4억 중반부터 매물이 있습니다. 탑2는 원주 롯데캐슬 더 퍼스트입니다. 최고가 4억 6,500만원까지 거래가 되었다가 최근 9월에 3억 500만원에 거래가 되면서 약 1억 6천만원 하락했습니다. 겨울못이 보이는 1007동, 1008동, 그리고 1001동 이런 것에 비하면 최근 거래된 1006동은 분양 당시부터 4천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 동이었다라는 사실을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원주에서 가장 먼저 생긴 아파트라서 브랜드 대비 분양 가격이 저렴했던 아파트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모두 도보로 가능하고 25년 3월부터는 고등학교도 생길 예정이어서 초중고가 붙어있는 단지입니다. 6년차이지만 롯데에서 시공한 만큼 신축 아파트가 가지고 있는 커뮤니티 시설과 조경도 갖추었습니다. 농어촌 전용으로 인서울대학이나 의대로 훨씬 유리하게 갈 수 있다고 해서 학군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는 곳입니다. 1위를 발표하기 전에 최근 원주에서 하락한 아파트만 보셨습니다. 하지만 각각의 장단점이 있고 동별 선호도가 틀려서 어떤 아파트가 얼만큼 하락한지 알기 어렵습니다. 저는 원주에서 아파트를 위주로 강의를 하고 있고 중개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주뿐 아니라 원주에서 서울, 수도권 아파트를 매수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강의나 세미나를 열고 중개도 하고 있고 매주 임장도 다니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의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대망의 1위 혁신풍경채입니다. 5억 3,898만원에서 3억 3,200만원에 거래가 되면서 약 2억 698만원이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가격이 4억대 중반 그리고 4억대 후반으로 곧바로 가격을 회복했고 매물도 최저가가 4억 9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한때 6억 가까이 했었던 가격이 3억에 떨어지면서 실거래 신고가 의심스럽다는 방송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실이나 호갱노노 통계만 볼 게 아니라 실제로 그 아파트의 가치를 보고 싼지 비싼지를 판단해서 매수해야지 손해보지 않습니다. 원주는 작은 도시지만 오르는 곳과 내리는 곳이 명확히 구분되고 있습니다. 최근 공급이 많아졌다는 우려 속에서도 일부 신축 아파트는 여전히 프리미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단순히 떨어질 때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저평가된 아파트를 잘 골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원주는 향후 몇 년간 재개발 및 신축 아파트 공급이 계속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모든 아파트가 오를 것이라고는 확신할 수도 없고 모든 아파트가 다 내릴 것이다 라고도 확신할 수 없는 거죠. 투기 수요에 휘둘리지 말고 지금의 저평가된 기회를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는 하락세만 보지 마시고 진짜 가치를 지닌 아파트를 선택하셔야 할 때입니다. 통계와 현실을 고려하며 내 집 마련을 위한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원 공선생이었습니다.